수양제의 피눈물. 고구려에 들이받아 천하를 잃다. 필생의 후회, 짐의 어리석음이 수나라를 멸망시켰도다. 아, 짐은 대수의 황제 양광이다. 이 모든 것을 잃고 나서야 비로소 깨닫는구나. 짐은 천자로서 세상 모든 것이 짐의 발 아래 있다고 믿었다. 100만 대군을 동원할 수 있는 국력, 수많은 물자를 실어 나르던 대운하, 짐의 명령 한마디에 움직이던 천하의 병력. 짐은 이 모든 것이면 동방의 작은 나라쯤은 발로 짓밟을 수 있다고 오만했었다. 허나 고구려, 그 나라는 짐의 생각보다 훨씬 강인하고 끈질긴 맹수와 같았다. 짐이 수많은 병사를 쏟아부을 때마다 그들은 을지문덕이라는 천하제일의 장수를 앞세워 짐의 군대를 살수에 수장시켰다. 짐은 그들의 저항을 단순히 운이 나빴던 패배라고 치부하며 분노에 눈이 멀어 재차 3차 병력을 보냈다. 짐이 어찌하여 그 강성한 고구려의 힘을 얕보았단 말인가. 그들의 철옹성 같은 요동성과 귀신 같은 기동력, 그리고 나라를 지키려는 광기에 가까운 의지를 짐은 왜 미리 헤아리지 못했단 말인가. 짐은 그깟 요동의 작은 오랑캐가 아니라 중원의 대군과 맞서 싸워 이길 만한 강대한 적수에게 짐의 모든 것을 걸었다. 후회스럽다. 짐이 만약 고구려의 진정한 힘을 알고 애초에 전쟁의 칼을 거두었더라면 짐의 수나라는 이토록 허무하게 무너지지 않았을 터인데, 백성들의 원망이 곧 천벌이 되어 짐을 덮쳤으니 이 망국의 죄는 오롯이 고구려와 무모하게 덤벼든 짐에게 있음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구나. 짐은 탐욕과 오판으로 멸망을 자초한 어리석은 황제인 것이다.